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며칠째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산에서 생활하는 저의 상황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는 며칠째 계속되는 집중호우로 인해서 계곡물이 너무 불어나서 지금 산막에 고립되어 있습니다. 장마철에 산막 주위의 배수는 안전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데, 일단은 산막 주변에 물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산막 옆으로 물이 엄청나게 흘러가고 있네요. 이런 물들은 주변 지형을 고려해서 자연스러운 배수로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쪽은 괜찮은데 문제는 지금 반대편이 문제입니다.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물이 너무 많이 흘러나와서 물이 감당이 안 되면서 물이 밭으로 흘러들어가서 조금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전에 비를 맞으면서 물꼬를 돌리기 위해서 작업을 좀 했습니다. 물이 이렇게 밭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물이 한번 지나간 자리는 엉망이 됩니다. 지금 가람이 오른쪽으로 제가 저렇게 물꼬를 좀 돌렸는데요. 올해는 제가 이 밭에 어떤 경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장마철에 과도한 물이 밭으로 들어가 버리면 농작물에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물길을 돌려서 과도한 물이 밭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이 막 넘쳐가지고 길 쪽으로 물이 넘쳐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길이 막 다 파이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물꼬를 다른 쪽으로 좀 돌렸습니다. 지금 물길이 있는 이곳이 사실은 지대가 좀 높은 곳인데 그 상태로 그냥 놔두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긴급히 물꼬를 돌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물이 더 이상 길이나 밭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물을 다른 곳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임시조치로 이렇게 하면 일단 급한 물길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비가 오면은 길이 파이면은 그때는 복구를 하려면 애를 먹겠지만은 이 정도 비는 요 정도만 이렇게 해놔도 일단 피해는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길이 있는 저곳이 사실은 지대가 좀 높은 곳인데 저 물은 이 산막 주변에서 나오는 물이 아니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기 때문에 저렇게 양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길하고 밭이 있는 쪽이 지대가 낮아 가지고 비가 계속 내리니까 너무 물이 많이 흘러나와 가지고 이 주변이 완전히 물바다가 돼 버렸습니다. 그나마 긴급 조치로 지금 이 물길이 호수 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물길을 돌려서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된 장맛비로 인해서 호수의 물이 급격히 불어나서 지금 거의 만수가 되었고, 평소에 맑고 잔잔했던 호수의 물색이 지금 어떤 빗물과 함께 흙과 침전물이 유입되면서 완전히 지금 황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건너편 산에 구름이 자욱하게 낀 모습이, 늘 보는 호수의 모습이 오늘은 조금 신비롭게 느껴지네요. 마치 한 폭의 어떤 수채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멋지네요. 지금 강아지들의 건강과 기분 전환을 위해서 어미개 가람이와 강아지 셋을 데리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세차게 내리던 비가 잠깐 소강 상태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은 호수 주변을 따라서 산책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진돗개를 키우시는 많은 견주분들께서는 비가 와도 꼭 산책을 이렇게 나갑니다. 실외 배변을 하는 진돗개들한테는 그만큼 이 산책이 중요한 생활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돗개들은요, 먹이보다도 산책을 더 좋아하고요, 산책보다는 주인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좋아합니다. 저는 비가 온다고 해서 체온 유지를 위해서 개한테 우비 같은 것을 입힌다거나 물웅덩이를 피해서 걷는다거나 또 비가 오는데 산책하고 나서 돌아와서도 수건으로 몸이나 발을 닦아주는 이런 관리는 저는 별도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돗개는 생존 지능이 높기 때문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잘 적응합니다.
제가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산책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어떤 배변 활동 차원을 넘어서 개하고 유대감을 강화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가 와도 산책을 시킵니다. 비가 와도 이렇게 개들하고 같이 산책을 나가면은요, 더 개하고 신뢰와 애정이 더 깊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 가람이가 강아지들을 데리고 이리저리 막 다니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엄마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한국 토종개들의 이 매력은 말입니다. 일본 개들하고 조금 생김새가 다른 것이 있는데, 일본 개들은 다소 정형화된 이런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은 한국의 이 진돗개들은 보면은 조금 야생적인 이런 생김새가 특징입니다. 비 오는 날의 호수 풍경은 한 폭의 그림과 같은 장관을 연출하네요. 늘 보는 풍경이지만 오늘은 특별히 고요함이 감돕니다. 계절에 따라서 이곳의 풍경도 늘 조금씩 이렇게 달라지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연일 내리는 비 때문에 지금 개들이 늘 다니던 산책로도 곳곳에 물길이 생기고 물웅덩이가 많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강아지들이 신나게 뛰어놀던 그런 산책로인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전히 물웅덩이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어미개를 따라서 강아지들도 오고 있는데요. 이 변화된 환경 때문에 조금은 어리둥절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물을 조심스럽게 건너고 있습니다. 초록이가 좀 당황해 하네요. 처음에는 약간 당황하다가 이내 물을 건너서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람이가 강아지들을 데리고 어디로 달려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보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람아!
지금 개들이 안 보입니다. 호수 주변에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쪽에도 지금 안 보이고 이쪽 반대편에도 개들의 모습이 지금 안 보입니다. 아, 지금 초록이가 왔습니다. 지금 초록이는 왔는데 범이하고 다미는 지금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일단 초록이만 데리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겠습니다. 가람이가 뭐 다 강아지들 데리고 오겠죠. 초록이 가자. 그래서 가자. 저쪽에 지금 가람이가 왔네요. 그런데 강아지들은 없는 것 같는데 지 혼자 왔네. 강아지들 또 어디 저 깊은 데 데리고 와서 놔둬놓고 지 혼자 온 것 같습니다. 아, 이놈 이거. 일단 강아지들이 집으로 먼저 갔을 수 있으니까 가람이하고 초록이를 데리고 산막으로 일단 돌아가겠습니다. 비라도 많이 내리면은 지금 강아지들이 냄새를 잘 못 맡기 때문에 걱정입니다. 가람이 저거는 뭐 걱정도 안 하고 지 혼자 잘 가네요.
강아지들이 뭐 집에 와 있으면 다행인데 없으면 또 찾아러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도 오고 걱정입니다. 초록이는 이제 귀가 조금씩 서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귀가 조금 일찍 서네요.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 혹시 강아지 두 마리가 집에 와 있는가 싶었지만은 역시나 강아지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람이를 데리고 다시 강아지들을 찾으러 있었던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아지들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지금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믿는 구석이 있는데 가람이는 강아지들을 쉽게 찾아낼 것이라고 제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가람이가 주변을 탐색을 하면서 계속 강아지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가람이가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막 뛰어가고 있는데요. 강아지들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담이 모습이 보이네요. 가람이 강아지 찾았네요. 두 녀석 다 있네요. 범이하고 담이하고 다 찾아가지고 가람이가 데리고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아지들이 무사히 있었고 가람이는 또 어미로서 책임을 다해 가지고 강아지를 찾아냈습니다. 이쪽으로 데리고 오네요. 이제 가람이 올라오고 강아지들도 이내 따라올 겁니다. 요놈들 요거 또 말 안 듣고 지 맘대로 또 가네요. 가람아, 가서 데리고 온나? 가람이가 다시 내려가서 강아지들을 지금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저도 이제 한 걱정 들었고요. 가람이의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강아지들을 모두 데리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서도 강아지들과 함께한 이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